안녕하세요. 굿라이프 시청자 여러분, 나나성형외과 황동연원장입니다. 요즘에 뭐 자만한 가슴 성형, 자연스러우면서 풍만한 가슴이다, 뭐 이런 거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과연 잘된 가슴, 자만한 가슴이란 무엇인지 좀 직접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수술한지 안 한지 모르는 그런 가슴이 수술이 잘 된 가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연스러우면서도 풍만하다, 자만하다, 이런 가슴인데, 그러면 뭐가 자연스럽냐면요, 첫 번째는 크기예요. 크기가 내 몸에 잘 어울리냐, 이게 아무래도 자연스러움의 핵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기가 어, 내 어깨 넓이, 흉곽 크기, 허리, 골반, 이런 밸런스가 잘 맞춰진 가슴 크기가 가장 첫 번째 요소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가슴의 모양인데, 사실 가짜 가슴 같은 가슴을 여러분들 어떻게 캐치하시나요? 저는 가슴의 선을 보고 알아요. 가슴의 윗선과 가슴골, 그리고 바깥쪽에서 보이는 그런 물결무늬, 이런 거를 보고서 우리가 아, 저는 이게 가슴 수술을 했다 안 했다 이런 거를 확인을 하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잘된 가슴이라고 하는 거는 보형물의 윤곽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자연스러움이란 거는 먼저 크기가 내 흉곽 사이즈, 내 몸에 적합하면서 보형물의 윤곽을 전혀 드러내지 않는 가슴이야말로 제일 자연스러운 가슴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풍만함의 기준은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 C컵 이상의 볼륨을 가진 게 어, 요즘 이천이십사 년에 가장 트렌디하고 가장 만족감이 높은 그런 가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반대로 그러면 잘못된 가슴, 어, 아쉬운 가슴은 무엇일까요? 보형물이 들어갔는데 보형물의 윤곽이 너무 드러나가지고 가슴 윗선이 보형물이 동그랗게 보인다든지, 또는 보형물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가슴골의 간격이 너무 넓다든지, 피부가 얇거나 지방이 너무 없어서 피부를 통해서 약간 물결 무늬가 비쳐 보인다든지, 이런 가슴은 사실 수술을 잘 하기는 했지만 아쉬움이 남는 가슴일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사실 어, 이런 아쉬움이 남는 가슴은 해결하는 게 너무 쉬워요. 잘 드시면 됩니다. 잘 드셔서 지금 말씀드린 이 보형물의 느낌이 너무 과도하다는 거는 너무 과도하게 말랐거나 저체중이거나 이런 경우에 드러나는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어, 내 가슴의 피부가 이렇게 흉골인 데를 꼬집었는데 어, 이게 손등 꼬집는 거랑 비슷하다 라고 하면 그냥 일반적인 가슴 수술을 하면 내가 수술은 잘 됐다고 하더라도 자연스러운 가슴을 얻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거고요. 만약에 그런 경우라면 그냥 일반적인 가슴 수술을 하는 게 아니고 뭐 피하 지방을 조금 두껍게 하기 위해서 지방이식을 병행한다든지, 아니면은 일반적인 이중평면이 아니고 근막을 조금 더 보태주는 그런 수술을 한다든지 다양한 수술 방법을 선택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어, 그러면 잘못된 가슴은 뭐가 있냐면요. 어, 가장 흔하게는 보형물의 위치가 크게 잘못된 거예요. 뭐 보형물의 위치가 달라지는 거는 뭐 케이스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구형구축이 왔다든지 한쪽 보형물의 위치가 떨어졌다든지 외측으로 이동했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 사실 이거는 뭐 내가 스스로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부분은 아니고 아마 재수술을 통해 가지고 다시 예쁜 가슴으로 되돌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잘된 가슴을 넘어서 그러면 완벽한 가슴 수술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완벽한 가슴 수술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본판이 좀 좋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형물을 넣는데 보형물 티를 안 나게 하는 게 완벽한 가슴 수술이거든요. 그렇다면 보형물을 넣고서 보형물 티가 안 나게 해주기 위해서 내가 갖고 있는 조직의 두께를 조금 두껍게 한다든지 이런 노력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가슴 수술이 가슴만으로 완성된, 유선만으로 완성되는 건 아니고요. 사실 이 주변 어, 팔뚝이라든지 유두, 유륜, 구유방 이런 것까지 사실 전반적으로 이제 가슴의 미의 기준을 좀 아우릅니다. 그래서 완벽한 가슴이라고 하면 단순히 가슴 크기만을 아우르는 것이 아니고요. 유두, 유륜, 뭐 상체의 상반신의 밸런스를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지 예쁜 가슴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출산 후에 모유수유 마치고 나서 어, 모양이 많이 처졌다, 어, 모양이 안 예뻐졌다, 이런 부분들도요, 우리가 수술하고 나면 뭐 얼마든지 개선이 가능합니다. 사실 이십 대에 완벽한 가슴을 만드는 경우는 가슴 확대를 하고 부족한 지방층을 좀 채워주는 걸로 완벽한 가슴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어, 모유수유를 한 가슴을 완벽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서 하나 더 나아가서 이제 처진 부분을 제대로 진단을 하고 그 처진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플랜을 세워서 수술을 해야지 완벽한 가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 접근 방식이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완벽한 가슴, 자연스럽고 풍만한 자만한 가슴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각자한테 맞는 완벽한 가슴을 만드는 방법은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슴 성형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혼자 고민하시기보다는 내원하셔서 상담받아보면 확실한 예뻐지는 방법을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또 더 재밌는 컨텐츠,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